광주 것을 너무 몰라요. 그래서 지금 이제 가장 작은 일서부터 광주를 좀 챙기려고 합니다. 광주의 정체성이죠. 지금은 저, 저도 이제 발언 중에 그 이제 경기도 광주라는 표현을 씁니다만은 그냥 광주시죠. 우리 저 경기도 광주시인데 어쨌든 우리 광주 것을 이름서부터 다시 챙기고, 그리고 광주의 작은 경제, 작은 그 우리 이제 막걸리 하나라도 좀 잘 챙기고, 광주에 나는 이런 먹거리, 또 광주 그 우리 토백이들이죠. 광주에 저 살아가는 이런 그 토백이부터 여기는 일 년에 인구가 지금 한 연간 연 한 오 퍼센트씩 늘고 있어요. 그래서 이런 그 광주 사람들을 한 분 한 분 잘 챙기는 일이 사실은 저는 오직 광주다 생각해서 오직 광주 시민과 함께라는 슬로건을 만들었죠. 사실은 저도 여기가 고향입니다만은 광주는 나의 이제 그 신앙의 대상이고 나의 모든 것입니다. 그래서 어 이제 오직 광주라고 해, 이제 이런 그 슬로건을 만들었는데, 우리 이제 광주를 좀 잘 챙기고 또 광주를 챙기면서도 우리 시민들과 함께 좀 그 우리 광주의 그 발전을 위해서 미래를 저 우리가 만나는 미래를 아름답게 이제 그 만들기 위해서 시장으로서 역할을 좀 잘 하려고 지금도 그, 어, 저, 늘 그 머릿속에 뭐 이런 그 상상을 하고 또 상상한 걸 갖다가 페이퍼로 그려내기도 하고 그걸 갖다가 우리 이제 공직자들한테 또 전달을 하기도 하고 합니다.